밤만 되면 잠이 안 와서 뒤척뒤척 괴로우신가요? 자려고 누워도 온갖 생각이 꼬리를 물어서 새벽까지 잠 못 이룰 때, 머리가 무겁고 어지러워서 하루 종일 몽롱하고 집중력이 떨어질 때, 이런 불면의 고통에서 단숨에 해방시켜줄 꿈나라 안내자가 있어요. 어디인지 찾아보실까요? 모바일 화면을 똑똑 두 번 눌러보세요. 바로 귀 뒤 완골혈입니다. 귀 뒤쪽 뼈가 가장 툭 튀어나온 곳, 그 바로 아래 움푹한 곳, 바로 여기가 완골혈이에요. 검지로 살살 누르면 머리 전체가 시원해지며 졸음이 쏟아진다면 정확한 자리를 찾은 거예요. 완골은 완전한 뼈라는 뜻을 가진 혈자리로 뇌의 모든 긴장과 스트레스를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불면증과 두통에 가장 효과적인 숙면 유도 포인트예요. 꿀잠 유도법을 알려드릴게요. 검지로 부드럽게 완골혈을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세요. 시계 방향 삼십 회씩 좌우 귀 뒤 각각 오 분간 잠자리에 누워서 해보세요. 마사지할 때 편안히 잠들자 하고 속삭이면 정말로 깊은 잠에 빠져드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오늘의 숙면 천사혈, 완골, 괴로운 불면증과 두통, 지금 당장 안녕시켜보세요.